짬뽕's food. 솔직히 해서 어설프게 한 거 비해서 괜찮게 나온 것 같아. 국부터.
와.
괜찮아, 괜찮아?
와.
저 제가 잠옷을 챙겨왔거든요.
오, 예.
어?
이게 잠옷이야?
네네.
오, It's a 잠옷.
What is this?
Wow.
원지를 바꿨네?
너무 귀엽죠?
뭐지?
동요. You wear it backwards. 뭐 하는 거야 지금? 제발. 조나단. 조나단 왜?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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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에몽이세요? 아, 야, 저런.
형 근데 뭐 먹어야 돼요?
내가 할 거는 난 그, 브라이언이랑 니네 도움으로 스파게티 하고 그리고 또 어, jambalaya, jambalaya. 여기서 jambalaya 내 생각에 너 좋아할 것 같아.
어. 하... 거기서 약간 충격받았어요. 이 형들이 시골 생활 진짜 안 해봤구나. 아, 더 맛있는 게 있을 건데. 아, 이걸로 부족한데 이런 느낌도 있었어요.
Jambalaya라고 있어.
점발라가 뭐예요, 형?
그게 그러니까 보면은 볶음밥인데 조금 보다 더 촉촉해. 그러니까 비빔밥 같은 건데 거기에
어, 리조또?
약간 느낌.
어 뭐 그런 느낌이야.
어.
어, 어 소시지 들어갔는데 우리가 그 French 소시지, andouille 소시지가 없으니까 뭐 햄을 집어넣든지.
야야야.
와!
어, 이장님.
어! 어!
와!
어, 이장님.
어! 어! 이장님 이거 바지락도 갖다
와!
네.
주셨어.
우와!
목적이?
우와, 이거.
그 오늘 빨래도 해주시고 해가
우와!
우와.
야, 꽃게.
그 우리 마을 예.
꽃게탕. 살아있나?
네네. 이렇게 지금이 바지락하고 낙지하고 제철입니다.
와. 와. 낙지 있어요?
네.
어, 네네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 형 살아있어요.
아직도?
어!
와우! 미쳤어. 오, beatings.
Oh my god, that, that almost looks. Oh no! Don't you touch me with that beatings.
어, 어떡하죠?
Oh, uh, Joe!
자, 일단 다 우리 같이 도와서 어, 그 해물탕 한번 만들어 보자.
오케이.
해물탕.
해물탕.
어, 여기 그런 게 많아.
해물탕 검색하면 돼.
어, 그래?
어, 레시피 같은 거.
매콤하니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한번 먹어 만들어 보자.
형 만들어 본 적 있어요?
난 해물탕.
그래서 이걸로 어떻게 할까 했는데 딱 해물탕을 했으면 좋겠다. 근데 해물탕을 만들어 본 사람이 없어요. 진짜 진짜 진태양난이라고 하고 싶어요.
요리는 자신 없습니다. 요리는 형, 형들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브라이언은 내가 알아. 브라이언은 꼼꼼하기 때문에 뭘 해도 쑥떡도 만들 거야.
태어나서 제가 한식을 많이 안 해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해물탕 자체는 저는 해물 요리를 해본 적 없거든. 걱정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완전 실패.
근데 이게 애매하네? 필요한 게 너무 많은데? 꽃게.
이런 건 형, 이런 건 그냥 유튜브로 보면 돼요.
맞아요.
아, 진짜?
아, 네.
아, 그리고 다 감으로 하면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다가 이제 그, 그 매콤한 그, 그거 뭐지? 고추 넣어가지고 그냥 저으면 해물탕이에요.
아, 아 그렇게 하면
아니, 요리 안 해봤다며.
안 해봤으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이- 이렇게만 만들면 되잖아.
와, 이건 진짜.
어? 혹시 첫 번째 영상이었어요?
어. 첫 번째.
아, 저도.
와봐.
오케이.
냉장고.
양파, 미나리, 쌀뜨물, 고춧가루 세 스푼.
일단 불 담당은 우리가, 우리가 할게요.
형들 바빠.
아, 바빠. 어, 어, 우리한테 지금 기대를 안 걸고 있어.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음, 이 정도로 하면 되겠다.
오. 오, 형.
멤버들이랑 이제 컨텐츠 같은 거 찍을 때 뭐 캠핑 가는 컨텐츠도 있었고 해가지고 불을 피워본 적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걱정 안 돼요. 됐나?
우와, 되고 있다.
어, 예.
그 큰 데다가는 매운탕하고 뭔지 알지?
이 정도면 되나?
우리 뭐 만들고 있지?
해물탕.
해물탕? 모르겠다.
어, 그래, 그냥 해보라. 이 정도면 일단 해볼게.
나, 나 모든 거 지금 다 감으로 하는 거야. 꽃감. 할 때마다 맛이 다를 거야. 뜻이 뭐냐면 난 그냥 만들면서 간 보면서 만, 먹, 만드는 거지. 그 재료가 뭐예요? 이게 뭐야? 나 몰라. 그런 게, 그걸 시스템을 몰라.
없을걸? 여기는? Man, we're in the 시골, man.
재밌잖아, 시골에서.
신났어 지금.
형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야, 이거 뜨거, 이거 이 소, 솥뚜껑 빼야 될 것 같아. 얘 여기 가는데 이거, 이거 쑥 빠지나?
빠질 것 같은데요?
그래, 한번, 그래?
근데 좀 뜨거운데?
그래? 그럼 그렇게, 이렇게 할까?
아,
이렇게 하면 백 년도 더 걸릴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근데 얘가 얘 이게 이게 풀어놔도 안 빠지긴
아니야, 놔둬봐.
아, 형, 여기 안에 그냥 넣을래요?
할 거야.
여기다가 안 돼, 안 돼, 안 돼. We need, we need the depth.
아, 그래요?
형, 일단 놔둬보자. 이거 이거 될 수도 있어.
오늘의 요리는 해물탕입니다. 국간장 세 스푼, 다진 마늘 두 수저, 세 수저 고춧가루. 아, 생강 냄새 좋다.
Of course.
좋은 냄새 안 돼 벌써? 잘하는구나 내가 아직도.
처음인데도.
그, 그게 신기했어요. 오, 나는 죽진 않았네 요리 쪽에서는. 네. 오, 이렇게 빠지는구나 뿌리로.
이거 너무 조금 아니야? 브라이.
What?
양념장 저 소, 저 솥 저만한데 양념 요거 갖고 된다고?
아니야. 아니 돼. We're not gonna. I'm using the little guy. Are you using the little guy?
Yeah. 어.
We have 매운탕 and this. That's a lot of food.
근데 lot of food가 아니고 지금 게가 지금 다섯 마리를 집어넣어 쟤. 근데 요거 양념은 요거 한번 게 찍어 먹으면 끝? 솥은 이만하고 솥은 이만한데 양념을 요만큼 만들고 됐다는 게 난 말이 안 돼. 그거는 딱 봐도 뭔지 알지. 그, 그러니까 내 생각엔 비율을 잘 모르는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양념 너무 조금.
이거 Can you wash that for me?
저 양념은 저거는 저거는 밥 한 그릇 비벼 먹을 정도인데?
응. 아니야. 이 사람 그림 못 봤어요? 훨씬 많았어.
아, 근데 그거 조금 많 조금이야.
형, 물 넣었어요.
물을 먼저 넣자. 물. 무, 무, 무.
뭐야?
이거 뚜껑 열어줄래?
좋아, 좋아, 좋아.
오, 이렇게 많아?
지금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오, 이렇게 많아?
지금 좋아요.
아, 형, 우리 우리 재료가 많아가지고
어, 떨어졌다. 또 더 잘라야겠다. 나 일부러 그냥 조금 만들려고 조금 넣었거든?
형, 크게 크게 가시죠, 크게.
아, 조금밖에 안 잘랐는데 소심하게 난.
뭔가 이상 이상하긴 했어.
아, 난 너무
많은 것 같긴 했어.
근데 이제 도, 도, 돌이킬 수가 없어서.
그냥 밀고 가자.
뚜껑 열었어요.
그럼 바로 될 것 같은데, 바로. 뜨거우니까.
오케이.
야, 이만큼의 국물에다가 양념 양념.
기다려, 이 양반아, 진짜. 아이고.
야, 야, 이거는 비율, 비율이 어떤지 알아? 태우 얼굴에 그 제 개 조그만 눈가락이랑 똑같은 거야.
지금, 지금 있는 재료만 같이 하는 거야, 양반아. 아, 정말.
그래.
아, 형, 사람이 몇 명인데? 네 명이잖아요.
사람이 몇 명인데 우리 괜찮아요.
형, 근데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부읍시다. 와.
여기다가 붓자고?
네.
그래.
어, 맛있겠는데?
오,
제가 숟가락 갖고 갈게요.
숟갈 말고 저거 갖고 와줘. 그렇지.
와, 향이 좋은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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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향 좋아?
와 미쳤어요. 근데 이거 금방 될 것 같아요.
너무 금방 될 것 같은데? 안 익은 쌀이 있거든.
네.
근데 이 안에 있으면 너무 이거 탈 것 같은데?
물을 부어야죠, 그러면.
요리 재밌는데? 형, 그 근데 양념이 너무 적어요. 양념은 좀 더 해야 거기 충분한데 그 그거 게가 많아요.
물 좀 빼자, 물 좀 빼자. Oh my god.
일단 형, 근데 진짜 조금만 양념을 좀 충분해요?
이거 진짜 충분해, 그 정도면. 응. 이제 조금 넣고.
어, 그 양명 양명 그 양 그 양 야 그 양명 양명 양명
더 만들어도 돼, 없으면. 부족하면 만들면 돼.
그 양명 그 양명 그것도
양념 몇 번 할 거야, 양반.
그, 그거를 그 요만큼 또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If you need more, 어, taste 돼. 더 만들면 돼, 하다가.
한 세 번?
아, 부족하긴 하다, 색깔 보니까. 아, 그 짜증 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솔직히 제가 봤던 그 영상, 그 레시피 같은 거 찾았을 때 물의 양, 필요한 재료 딱 나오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물 많이 넣지? 적당히만 넣고 하면 되는데 왜 많이 넣지 생각을 해서 거기서 짜증 난 거지.
닫으면 어떻게 빼요?
막 맛없을까 봐 걱정되네. 아, 여기 때문에 너무 너무 맵다. 누가 물을 세상 있는 사람 다 먹는 물을 다 넣으래. 아,
인원수가 많잖아요.
Let's make the noodles first.
What are you doing with that? What's that?
So I was just thinking about like putting it on, Yeah.
On top of the hot water? 아, 그것도 나쁘지 않다.
야, 어떤 게 설탕이고 어떤 게 소금이야?
That's 소금.
Oh, you sure?
Because I didn't touch that. 난 이거만 조금 넣었어.
멋진데? 아, 언어의 장벽 너무 느꼈어요. 아, 저거 어떻게 했냐? 저거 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막 말 얘기 듣다가 길 잃어버리는 거지. 나. 간단한 거 외에는 거의 못 알아들었어요. 진심이에요.
간단하게? 배고파서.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들어가!
이게 뭐예요?
역시 역시.
이게, 이게, 이게 정이제 시골 정.
여기 회, 여기 회장님이세요? 야, 제일 높으신 분 한번 하이파이브 빨리. Let's get it bam.
낙지를 맛있게 드셔보세요.
How is it, man?
Looks delicious.
<laughs> 맛있어, 맛있어?
어, 나 지금 다 필요 없어. 이거만 먹을래.
어.
와, 맛있어.
어디 봐봐.
직접 했어요.
싱싱해. 그 낙지.
예.
싱싱하네.
특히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바삭바삭한 맛.
와.
싱싱하시죠?
진짜.
와.
와.
고추장, 고추장 집에서 만든 고추장으로. 매실청하고.
음.
매실청. 어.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아, 근데 전라도 사람이니까.
와.
아, 자랑스럽습니다. 어, 구사일생일 수도 있었던 거는 그 중간에 미나리 낙지 회 무침이 들어온 거예요.
아, 솔직히 제일 요리다웠어요. <laughs> 아, 이, 이게 어, 이게 찐이지. 이게 리얼이지.
우리의 힘을 합쳐서 만든 짬뽕 스프. 솔직히 해서 어설프게 한 거 비해서 괜찮게 나온 것 같아.
진짜로.
이게 진짜네. 너무 잘했다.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다 진짜로 넷이서 합쳐서 만든 짬뽕 스프.
맛있게.
솔직히 여기, 여기 시골까지 와서 이렇게 퓨전으로 <laughs> 먹는 건 처음이에요.
그건 나도 처음이야.
그니까요.
야, 그러니까 일단 먹자 그냥.
누가 파스타를 먹어? 오케이.
더 이상 먹자.
<laughs> 일단 먹자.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국부터.
괜찮아, 괜찮아?
와.
와우.
와.
음, 괜찮아?
완전요.
진짜? 어, 할렐루야. 어, 생각보다 안 짠, 짜긴 짠데 지나치지 않, 어, 꽃게 맛이 다 차, 살아있다, 근데.
그럼 꽃게가 달잖아. 어.
야, 이렇게 깊을 수가 있어? 이거 아까 안 깊었어.
어.
오래 우려놨잖아, 내가.
음.
와.
와, 근데 무가 되게 맛있다, 안에.
무가 이거 맛있다는 건 이미 그 국물은 끝났다는 거예요. 끝났다는 거예요.
대박.
와, 약간 근데 저 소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주 땡겨.
네.
내가 그동안 먹었던 해물탕 중에서는 일 위야.
뻥치지 마.
진짜예요, 형. 그래서 깜짝 놀란 거야. 우리가 이걸 만들었는데 왜 이런 맛이 나지?
조나단이 와, 진짜 지금까지 먹어본 해물탕 중에서 최고로 맛있다. 눈부터 입 벌려짐부터 느낀, 느낀 게 진심이구나. 식당 오픈할까 이런 생각했어요.
제가 만든 거예요, 그거. 브라이언 형은 자기가 해물탕을 만들었다 얘기하거든요. 그 형은 양념 만든 거예요. 양념만, 양념만 만들었어요. 무 닦은 거 누가 닦았어요? 물 조절하는 거. 그러니까 다 넣은 거 다 저예요. 시골에서 또 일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이제 우리 밥 먹었으니까 밥 먹고 바로 자면 어떻게 돼?
어.
붙죠.
붓고 살찌지.
어, 내 나이 되면 조금 부어도 돼.
폭자죠.
뭔지 알지?
아, 형은 안 되고. 우리가 근데 잠자기 전에 살짝 칼로리 태우기 위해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있어.
응.
뭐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는 공포 체험이야. 어. 저는 정말 고스트 헌터의 사랑 러버로서 정말 그걸 딱 고프로만 들고 이렇게 딱 그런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싶으니까 여기가 저기가 폐교인가 봐요.
어디 어디?
어, 그러네. 폐교 학교.
저희가 이제는 그 동네의 폐교를 확인을 하고 그 순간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폐교 정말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재밌을 것 같다. 정말 꺼지네.
어떻게 보리야? 얘 이름 뭐라고? 보리?
왜 가려고 그러는 거지?
여기도 무서운데?
아니 그거 두 번 따따. Look, watch, watch, watch. Hey, hey, 얘 이 집 봐.
와. <laughs> 저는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짠! 조나단 얼굴 진짜 거의 굳었어.
와, 진짜 진짜 칠흑 같은 어둠이다.
나 이거 이거 약하지 않아요?
진짜 칠흑 같은 어둠이야.
재밌는 거 보여줄까?
아, 지금은 재미없어요, 형.
왜?
지금은 무서워가지고.
지금 누군가 우리랑 같이 다니고 있나요?
어? 이게 뭐예요?
이거 약간 분신사바인데 귀신이랑 대화하는 앱.
응.
앱으로 내가 이제는 너튜브에 있는 고스트 헌터들 많이 보거든?
응?
이게 제일 정확하대.
이 소리도 되게 무섭다.
어, 커졌어 갑자기. Is there anybody here? 누군가 있을까요? 오! It says 사탄. 사탄이 떴어. 떴어 한번.
형, 핸드폰 꺼요.
우리 지금 폐교 속에 들어갈 건데 괜찮겠어요?
Oh my god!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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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하지 말랬잖아요, 형. Oh my god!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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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하지 말랬잖아요, 형. 형. Oh my god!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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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하지 말랬잖아요, 형. 형, 진짜 하지 말.
카메라가 보였어, 빨간 불.
<laughs> 아, 이거, 이거.
그 빨간 불 보여가지고 나 놀랬어. 갑자기 조용해졌네?
야, 저 복도 봐.
뭐야?
와, 되게 무섭다.
으, 진. Is anybody here with us right now? 지금 누군가 있을까요? 대답을 주세요.
야.
당신 뒤에 서서.
아, 하지 마요.
아, 이거 하지 마요.
진짜 당신 뒤에 서서가 떴어.
와, 뭐야?
Oh my god.
아유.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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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뭐, 뭐. 근데 조나단이 그렇게 겁쟁이인지 몰랐어요.
걔 자체는 그냥 큰 애기예요. 걔는 그냥 큰 애기.
아, 계속 무서워하는데 자꾸 막, 어? 그 뭐 뭐 하는데 저 핸드폰 들고 그냥 던져버리고 싶어. 진짜 진짜 무서움이었어요. 그리고 진짜 거기 있으면 진짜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정도면 학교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오케이. 이젠 켜야 돼. 이제.
끝났네.
야, 학교 봐라. 야, 일로 가야지. It's over. Over, guys.
쓰지 마.
진짜 무서웠어.
여긴 밝다.
아, 웃겨.
아.
이 어, 어떻게 잘래요, 쟈니 형?
저, 저 제가 잠옷을 챙겨왔거든요.
오, 예.
어? 쟈니 잠옷?
여러분들 것까지 제가 한번 챙겨왔어요.
이게 잠옷이야?
네네.
오.
What is this?
It's a 잠옷.
Wow.
원지를 갖고 왔네?
너무 귀엽죠?
사실은 외국에서는 그런 파자마 파티 하면 그런 거 많이 입거든요. 그러니까 난 아, 얘도 역시 외국인, 외국인이구나.
좀 교포 패밀리? 이런 vibe를 그렇게 느껴지기 위해 준비해 왔어요.
야, 봐. 나는 그거야. 뭐지?
공룡. You wear it backwards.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리고 나가 또. 제발. 조나단. 조나단 왜?
혹시, 혹시, 혹시 도라에몽이세요?
아닐 거다.
아, 야, 저런, 저, 와.
귀엽다 근데.
오늘 중에서 제일 무서워.
어, 제일 무서워. 나 저러고 그 학교 앞에서 혼자 서 있어봐.
어 진짜. 신고 들어오지.
어, 그건 안 되지. 어, 그래. 우리야.
아, 불 꺼야지 그쪽 방.
Everyone. Everyone.
아,
진짜, 나 진짜 거짓말 하나 드리고 이틀, 서른여섯 시간 못 잤어.
나.
형, 형, 지- 형 멘붕이에요, 멘붕.
어.
아, 그러면 형 내일 오늘 이제 푹 자고 내일 얼마나 에너지 넘칠까요?
어, 북 잠은 안 일어날 수 있어. <laughs>
우리 되게 가깝게 잘 것 같은데요, 형?
어.
나 위, 이불 잘 안 덮고 자니까 이렇게 자야지.